삼봉의 기바. 어이?
무조건 비싼 게 풀릴 거야.
4,500원씩 파는 애들보다 더 밸런스도 잘 맞추고.
왔어!
왔어요, 히트!
아, 담궜어야 되는데. 아,
삐약고 너 삐약고 앞에 레이저 핑크로 나와.
귀여워.
뛰어!
이런 맛에 맛 같은.
오, 케이트!
<laughs>
나이스! 좋다, 좋다!
첫 술을 누가 하려나. 아, 물이 안 가네. 물이 안 가. 물 안 가면 삼봉이지. 삼봉의 기바. 어이? 요걸로 바꿔서 한번 조지고. 아, 이 포가 이게 뭔 포지? 오, 사이즈 좋아요. 오, 야, 좋다. 야, 이만한 거 났어, 이만한 거.
핑크 누나 빨리 개시해.
그래, 팽 누나가 지금 봐, 1진입이야.
핑크 누나 빨리 개시해.
누나 1진입이야, 그쪽이. 선탑, 선탑. 뭐야? 뜬겨? 역시 잔잔한 날엔 앞인가? 아니야, 결코 조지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잖아. 야, 올라오면 좋구나, 사이즈가. 앞단에서 다 끊어진다, 뒤로 안 온다 이거지? 진짜 장판이다.
무조건 비싼 게 풀릴 거야.
4,500원씩 파는 애들보다 더 밸런스도 잘 맞추고. 야, 되는 분만 되는 건가 오늘도? 좋아, 올라오면 대가리야. 어우, 큼직해야.
뒤로 온다.
뒤로 온다.
뒤로 온다.
야, 야싸, 수사이즈. 자, 좌현 두 마리 나왔어요. 우리는 안녕팀만 믿고 있습니다. 갑오징어 안녕. <laughs>
핑크 누나 보여줘. <laughs> 보여줘.
아, 한 마리 잡아요.
지금 좌현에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좌현 17번 앞쪽부터 툭툭 두 마리 나왔고요. 지금 이제 순서가 오는데 만약에 흘렸다 하면 우리 쪽으로 딱 이렇게 흐르면 오고, 발가락 끝에 살짝만 올려도 가만한다고 내가.
채비를 바꿔보자. 막걸리그 막걸리그 막걸리그. 7월 8일 화요일 다섯물입니다. 9시 반 간조인데 현재 지금 7시쯤 되고 있거든요. 대충 뭐 자 한 6, 7마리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뭐 앞쪽에서 조금 커트 당하고 있지만 뒤도 좀 찬스가 올 거라 생각합니다. 물정 바뀌면 또 배도 뒤집히고 하고, 워낙에 또 날씨가 또 장판이다. 또 저 보시다시피 날씨가 좀 너무 좋아서 살짝 바람도 불면 오히려 좀 괜찮긴 할 텐데, 그것도 바람 불면 또 바람 분 대로 또 이렇게 핑계 댈 거 아니야. 주어진 환경에서 한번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되는 날이 돼야 되는데 어찌 될지를 모르겠어. 걱정이 희망으로 바뀌기를 기대하면서 집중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지 뭐. 딴가?
아, 형. 잠깐 설레었어. 고마워. 어?
<laughs>
채 많어, 채 많은데 난가 그러니까 아, 많지.
김새어.
아, 됐네. 아, 못하네. 아.
자, 딴짓 좀 해볼까? 종 달아놓고 싶다. 딸랑딸랑. 아, 선생님 CCTV 보셨네. 아. 언제 나오나. 안돼 안돼. 오늘 쌉소리 안 하고 빡김 간다. 뭐야, 중간에 또? 앞쪽에? 앞에서 잘리는구나. 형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낚시를. 이거 저 너무 흘리시는 거고 바닥 계속 긁고 계시잖아요. 안 붙어요. 이상하다, 허전하다 싶을 정도로 띄우셔야 돼요. 갈줄도 길잖아요.
왔어!
아, 담궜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 내 걸 수도 있는데, 아, 정말 참 아깝다. 아, 그치만, 자, 들채, 들채, 자동빵이고, 어서 오시고, 어이구, Welcome to Korea.
왔어, 뜰채. 왔어. Welcome to.
잠깐, 잠깐, 잠깐.
저 누구 줄이?
맞다 이거야.
잠깐, 아이고, 꽂아놓고, 에헤이. 잠깐, 아이고, 꽂아놓고, 에헤이. 야, 나는 잡지를 못했는데.
형 빨리 빨리 사진 찍어 이거.
아이, 나 참, 나.
아유, 둘이 합해 5마리는 안 쳐준다. 분명히 여기 이름표 적어놨다.
아이, 우리 합치지 않아요. 아이.
뭐가 나왔는데도 다 자기가 잡았던 애기만 써.
여기 먹 묻었어요, 얼굴에. 먹 두 개 찍혔는데? 아, 하나 점인구나.
그지? 그 말하고 싶어.
아니,
야, 너무한다 형.
아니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나는 이 녀석한테 믿음을 가져야겠어.
어우.
사장님!
뜰채!
뜰채, 뜰채!
간다, 간다, 뜰채가 간다.
크다.
와, 좋네. 귀여워. 와,
온다, 온다.
멋있어. 어우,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크다, 크다, 크다.
나이스. 아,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야, 기막힌다.
막혀.
훌륭합니다. 오우, 커. 씨. 아, 엄청 커. 와, 테이블 적신 거 봐. 와, 야, 역광이라 안 찍히네. 아이씨, 아, 끝장난다, 끝장나, 끝장나.
와, 크다.
어이구, 야, 좋다. 와, 저씨 사이즈.
히트!
오!
나이스!
아니, 무슨,
자, 다 빼고 메론이다.
아니, 나 여기다 하려 그랬는데 아까 하지 말라고 이쪽 가라더라고.
야, 이 애기 이름이 뭐라니?
이거?
예, 씨발. 야, 이 안에 뭐 있다.
오, 안에 들어있어, 뭐.
쭈꾸미가 쭈꾸미야.
와, 쭈꾸미. 와, 알쭈꾸미. 알 깐다, 지금, 여기다가.
아, 여기, 여기 안에 있다.
야.
스트레스 받게.
아, 그래, 빨리 줘, 빨리 줘, 풀어줘. 알을 까고 있는데 그걸 저 발가락을 뻗쳐가지고 잡냐? 연탄, 연탄해요. 종류가 달라서 그렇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와버렸어, 와버렸어!
<laughs> 아까 그거 아니겠지? 알줄 아니겠지, 그거?
아니야, 아니야, 거기야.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이쁜 놈이 왔어요.
자자자자자자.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 꼴짝 찍고.
아이고, 반갑다.
이거 애기 기가 막히네.
아우, 누가 봐도 애기 잘 먹네. 아따, 좋다.
잠깐만, 쌕쌕이 하나 했지, 비앙코 했지, 저 메론 했지. 아, 갈줄 길게 주니까 쫀득하게 당겨가는데 쭉 그래갖고 쓱 하는데 내가 당기는 만큼 얘도 반대로 당기더라고. 너무나 아이, 피로가 싹 가시노? 이 영상이 좀 웃으면서 좀 노는 영상이 돼야지. 팍 이러고 있다가 편집하는 말도 안 나. 내가 내 화면 보면 짜증나. 웃고 있어야지.
Nice, nice!
어? 나이스!
Nice!
핑누나 만세.
누나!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어서 오고. 아, 하이 참나.
잡았다!
우후. 살짝 옆으로 더. 오케이. 아, 돌려봐. 오케이. 딱딱이야, 딱. 아우, 감사합니다. 자, 형님, 순서요. 빨리 하셔야 돼요, 이제. 한 마리씩은 일단 깔고 가야죠. 안 빠져?
야, 이거 다 처먹, 이지호, 너 이거 다 처먹으면 죽어.
그렇게도 먹고 싶으냐? 아유, 아유, 그냥 입구녕으로 다 들어갔네. 너 그러다 임플란트 한다. 이빨 뽑힌다.
나 이런 뒤져 이거.
자, 오늘은 퐁당퐁당 중에 퐁입니다. 어제가 당이었으니까 오늘 퐁입니다.
퐁당. 내일 안 나가니까 당이고 모레 또 퐁이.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빵빵빵빵빵. 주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문도 들어와.
들어와.
9시 반 간조 타임에 지금 9시 10분입니다. 거의 끝날 무렵에 지금 하나하나 또 낱말이 또 나와서 웃음을 줬네요. 오늘은 삼봉바 테스트를 하고 있고 아귀포를 붙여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저기 학공치를 달려고 했는데 냉동실에 아귀포 먹다 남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 붙였는데 뭐 골고루 나와주니까 그래도 뭐 이것도 성과라고 하면 성과겠죠. 일단 재밌습니다. 야, 이거까지 발랐어? 여기 먹 묻었어요. 왼쪽. 아무도 말 안 해줘요?
안 해도 여기다 막 하고 다녀도 아무도 얘기 안 해줘.
어허. 코 밑에. 아, 아니, 그거 아니고.
어제 두 번 했어.
웃지마, 나 혼난다고. 자, 밑걸림 조심하세요. 그물이나 뭐 밧줄 이런 거 걸리는데. 툭툭툭툭. 좌중간, 뭐야? 형님, 뭐야? 더블! 와, 형님 딱 히트 외치더니 바로 그냥 중간에 하나 올라오고. 어이구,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또, 좌요. 앞에서 쪽쪽 끊기는구먼. 뜰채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천천히 드세요. 계속 좌측 앞이네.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와, 한여름엔 진짜 힘들겠다.
확실히 세긴 세. 이거 하면은 껍질이 안 일어나. 50짜리 쓰던 거는 살짝 일어나거든. 이렇게 직접 쐬고 있으면은. 얘는 안 그래. 이게 저 차단율이 2배거든. 100짜리. 기회요? 저거 맞아? 우중간 하나. 아유, 옆에 주무시던 분들 잠 깨겠네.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세 마리.
오, 세 마리.
겨! 겨! 오, 짱! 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좋았어. 아하이, 날려버렸어, 날려버렸어. 아이, 자헤이. 가볍더라고 그랬고, 내가 저 소리를 못 지르고.
쭈꾸미.
에헤이, 가볍더라. 여기는 초지도 남단 포인트에서 지금 긁고 있는데 엄청 심심합니다. 지금 1시 좀 넘었고 3시 좀 넘은 시간이 만조인데 이제 끝들물입니다. 1시간 정도 안에 승부를 보고, 와, 물 꽉 차서 멈췄을 땐 또 재미가 없을 수 있으니까 더 집중해서 한 번씩 꺼내 봐야죠. 바닥권에 붙였다가 살짝 띄우는 식으로 무게감을 확인 또는 살짝 느릿한 액션을 주는 그런 방식으로 옆에서 하나 꺼냈다고 합니다. 화이팅! 기억! 어이구 주여.
이야.
어이구 주여. <laughs> 와, 큰 놈 왔다. 아이고. 그래서 바람만 살짝 불어주면 기가 막힌데.
어, 차가워.
<laughs> 아까는 뜨겁고 지금 차갑고. <laughs> 2시입니다. 초지도에서 서남쪽으로 살짝 이동을 해가지고 지루함을 좀 깨보고자 선장님이 좀 열심히 좀 오히려 더 멀리 좀 나왔는데, 진짜 사람 떠 죽을 정도로 덥긴 더운데 또 고기나 나오면 신나서 할 판이긴 해요. 누구라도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제발 나였으면 더 좋지. 뜬다.
얘들아 좀 물어라. 졸라 집중하고 있잖니. 아이씨. 후발에 강한 남자.
네.
개! 이런. 오, 오늘 배터리 알딸딸하게 쓰는데. 어? 아, 설탕 지금 보고 왔는데? 어허, 떠버렸네. 이런. 하나를 더 꺼내야 평균을 안 깎아먹는 건데.
삐양코 너 삐양코 앞에 레이저 핑크로 나와.
사무장님 또 픽이 있으니까 팔랑팔랑 한번 바꿔봐야지. 삐양콩. 참, 이게 뭐라고 이걸 담그고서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냐 이거야. 참 신기하지. 다 큰 어른들이 <laughs> 어? 이러고 놀겠다고 시간과 돈을 들였어. 참 이게 그래도 또 온단 말이야. 희한하죠. 마약 같은 거야 낚시는 참. 이런 맛에 마약 같은, 이런 맛에 한다고 낚시는. 이게 뭐라고 참, 그죠? 예. 이게 뭐라고 이렇게 하게 되냐고.
걸렸다고?
안 돼요. 걸리면 안 돼요. 아, 제발 그게 아니길 바라야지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오징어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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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달!
난 분명히 비앙코라 그랬어. <laughs>
비앙코 픽!
어, 아씨.
사무장님 픽.
어, 난 모르겠고.
잠깐만.
난 분명히 비앙코.
오, 히트! 어! 연타! 떠주세요.
자, 일단 이게 중요합니다. 저는.
근데 정작 바닥에 걸리거나 했을 때는 맞나? 맞나? 이러면서 올리거든? 근데 이때는 생각 없이 그냥 하게 돼. 어처구니 없네.
바닥 긁었죠?
뭘 긁고 싹 이러고 있지. 몰라. 근데 나 저 비디오 판독 해봐야 돼. 나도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네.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지 왜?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다. 기억!
귀여워!
와버렸어.
근데 느낌이 쭈꾸미 같아.
쭈꾸미 같대.
어디다, 갑이다!
가비. 에헤이, 와버려. 에헤이, 야야야.
그거.
일단 세 마리잖아.
어, 일단 세 마리 그래도.
멜롱, 멜롱, 멜롱.
야, 그래도 찍어.
세 마리째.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뭐야? 왜? 아, 그거네, 그자.
그거야, 쇠갑.
쇠갑이라고 이게?
어, 그게 쇠갑이야.
야, 눈깔 옆에 건 거 봐요. 후킹 지대로다. 자, 이제, 저 뭐야, 후미 타임이야. 후미 타임 먹어야 돼. 꼬몽이는 맛있는 거 잡았네, 이러네. 이 흐름대로면은 홍 실장님 두 마리 줘도 되겠는데.
마지막 흘려보고 착수하겠습니다. 마지막 흘려보고 착수할 거예요.
일단 카운트 3 가시고. 오늘 32도 기온 찍히는데 해도 뜨겁게 뜨겁고.
오, 케이트! Nice! Nice! 좋다, 좋다!
비켜라, 비켜라, 이씨.
와래 와래 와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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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쁜 나왔어요.
Nice! Nice, nice!
나이스.
비앙코에 하나 더.
비앙코, 비앙코.
한애기로 2연타.
누나, 아이 감사합니다.
그치, 그게 누나가 제일 아름다운 멘트인데.
한애기로 2연타.
이것들이 맨날 아줌마.
저버렸어, 저버렸어.
히트!
오! 야!
왔어, 왔어!
보자.
힘들었어.
바로 집어넣어, 바로 집어넣어.
쭈꾸미! Nice!
여긴 쭈꾸미.
<laughs>
매미 상했어. 매미 또 상했어.
똑같은 이렇게야 왜? 방금 전에 이거랑 똑같은데 방금.
아, 그런가? One by one? 살랑 살 이런데 딱 쭉 이러네. 삑삑삑 했는데 삑고기 나오면 어떡해? 한 번 더 올릴까? 내가 볼 때 선생님 그렇게 하실 것 같아.
히트!
튀어!
히트! 히트!
튀어!
히트! 히트! 히트!
고기라고요?
고기? 에이.
그러네? 놀래미인가? 야, 장식, 우와! 우와!
크다.
삼켰어! 제 목 썰어야 돼. 떠줘야 돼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와, 씨. 최대호. 오.
최대.
형님, 저 이거 회 떠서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식감 좋아요. 거의 농어랑 비슷해요. 강력해. 근데 떨지 않고 얌전히 했으면은 그때까지 몇 초 더 재밌었을 텐데. 떠는 바람에 그 기분 깨졌지. 두 번째 거 어떻게 했는지 까먹었다 그랬더니 세 번째 게 나왔어. 근데 지금 세 번째 어떻게 했는지 또 까먹었어.
삐, 삐, 삐가
들어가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하이.
어?
어?
들어가면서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뭐 아쉬움은 뒤로 하고 일단 재밌게 놀았어요. 중간에 좀 고민스럽고 좀 어려운 난관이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막판에 그래도 와, 사무장님 그 작두탄 이 애기픽 요거 덕분에 아주 그냥 개운하게 또 꺼내고 기분 좋게 복귀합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